오늘 낮 대구 도심에서는 건설 노조원들이 경찰과 유혈 충돌을 빚어 시위대와 전경 삼십여 명이 다쳤습니다. 노조 집행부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가 그 도화선이 됐습니다. 이상훈 기자입니다.
흥분한 건설노조 노동자들이 보도블록을 깨 전경에게 던집니다. 전경들도 돌을 대받아 던지며 투석전이 벌어졌습니다. 쇠파이프까지 동원한 육박전이 벌어지면서 경찰 차량이 넘어지고 공중전화 부스가 처참하게 부서졌습니다.
갑자기 경찰들이 밀어 나와가지고 뭐 휘두르면서 그 뭐 가스 뭐 싸면서 나왔다니까요. 다 해산시키는 과정에서.
오늘 충돌로 전경과 노조원 등 삼십여 명이 다쳤습니다. 대구 경북 지역 건설노조는 지난 일 일부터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파업을 해왔습니다. 여기에 건설노조 집행부가 하청 건설업체를 돌며 노조 전임의 지급을 요구한 데 대해 갈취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자 결국 유혈 충돌로 비화됐습니다. 경찰은 시위를 주도한 노조원 아홉 명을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.